여기 축구 중계를 보고 있는 한 여자가 있습니다.
넣어야 된다 이거. 이건 진짜 넣어야 된다. 아, 이거 진짜 뭐하냐 니네 진짜.
이 여자는 야구를 볼 때도
아, 다 짐 싸라 그냥. 아, 씨. 그냥 다 짐 싸 그냥 다 대전으로 가!
F1을 볼 때도
누가 페라리 경기 보면 재밌을 거라 그랬냐. 하나도 재미가 없다.
이렇게 늘 화가 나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 여자를 이렇게 만들게 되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봤었던 스포츠 종목들, 뭐 기본적인 거는 야구가 있고요. KBO가 06년도부터, 해외 축구 프리미어리그 06년도부터, 이거 전에 국내 축구 잠깐 봤었어. 2003년경에 김은중 이관으로 대전 시티즌 경기 보러 다녔음. 2023년에 대전 하나 시티즌으로 재입문. 그리고 배구 삼성화재 이제 충무체육관, 이때 언제였냐면요, 삼성화재 다빈 레오 있었을 때 이때 많이 봤었어요. 그리고 신진식, 김세진, 김상우 이때 한번 보고, 국내 농구 98년에서 99년 대전 걸리버, 대전 현대 다이넷 응원했었습니다. 맥도웰, 그리고 이상민, 추승균, 조성원, 뭐 잠깐잠깐씩은 진짜 존나 많이 봤었던 것 같아. 농구대잔치 시절 많이 봤죠. 그리고 조금 지나서 떡더비! 저는 WWF 시절부터 한 3년 정도 봄. 더락이 선역일 때. 그리고 NBA를 먼저 봤다. NBA를 먼저 언제 봤냐면 이거는 2016년에서 2018년 골스 입문, 세난, 그 세븐티식서스 이렇게 봤었죠. 벤 시몬스 때문에 본 것도 있지만 JJ 레딕 때문에요. 그리고 NFL도 봤어. 18, 19년 보면서 필라델피아 이글스 봤어요. 카슨 웬츠 때문에 봄. 그리고 MLB는 좀 뜨문뜨문 봄. 14년 류현진 다저스 갔을 때, 그리고 오타니 에인절스 갔을 때, 그리고 이때 뜨문뜨문 봄. 또 뭐 있지 여러분? 아, F1! F1은 25년도 입문해가지고 이제 보고 있죠. e스포츠 잠깐 봤죠. 그 16년도 오버워치, 에이펙스, 러너웨이랑 루나틱하이랑 LW 있었을 때. 그리고 롤은 24년 한화생명 입문. 그리고 제가 골프나 당구 이런 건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제가 정적인 스포츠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UFC 잘 몰라요. 아, 그리고 연홍이랑 여배 잠깐 잠깐 봄. 연홍은 언제 재밌게 봤었냐면 옛날에 그 삼성생명에 정은순 있었어요. 정은순. KB에 정선민, 변연하 있었을 때, 그리고 전주원 있었을 때, 좀 지나서 신한에 김단비라는 초특급 신인 들어왔다고 했었을 때, 그때 이제 신한은행 좀 보고 거의 다 봤어요. 저 근데 진짜 이거 미친년 같아 이렇게 본 거.
이 정도면 그냥 진짜 미친년인 것 같아요, 스포츠에. 남자들은 근데 기본으로 보는 수준 아니에요? 이 정도면은? 그래도 아는 사람들 많던데? 그리고 제가 보기 시작한 국제대회. 저는 월드컵은 98년부터 봤고요. 동계는 나가노부터. 하계 기억나는 게 하계는 베이징이었나? 베이징부터 기억나는 것 같은데? 동계올림픽을 되게 좋아했어. 쇼트트랙을 좋아해서 동계올림픽은 좀 자주 챙겨본 것 같아요. 유로? 유로는 언제부터 봤지? 유로 2004부터 봤나? 나 2000년 기억이 안 나. 그리스 우승할 때 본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리스라는 나라가 축구가 엄청 잘하는 나라가 아니었는데 그리스가 그때 우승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번 난리 난 적이 있었지. WBC는 06년 이종범 적시타 치고 했었던 거 기억나네. 이진영 월클 수비 이런 거. 근데 이거만 봐도 그냥 미친 여자 같긴 하네. <laughs> 그래서 나는 내가 스포츠계에서 무조건 일을 할 거라 생각을 했었어요. 협회든 뭐든 어딘가에서는 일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음. 근데 그게 아니었지.